자, 그럼 더덕 떡갈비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파, 더덕, 쌀가루, 다진 마늘, 간장, 다진 돼지고기, 다진 소고기. 자, 우선 더덕을 먼저 손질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칫솔을 이용해서 흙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감자칼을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. 먼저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, 그러니까 거의 한 절반 정도를 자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. 이렇게 얇은 거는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굵은 거는 넣었을 때 너무 씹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반을 한 번 더 잘라주시고요. 한 번 더 잘라주고요. 잘라주시면 됩니다. 대파를 손질해주도록 할게요. 반을 이렇게 갈라주신 다음에 떡갈비 속 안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최대한 잘게 썰어주세요. 고기 반죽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소고기, 다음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찹쌀가루를 넣고 먼저 섞어주세요. 그리고 간장, 설탕, 저는 맛술 대신에 소주를 좀 넣어줄게요. 아까 잘게 다져준 대파, 그리고 다진 마늘을 넣어줄게요. 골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또 반죽을 뭉쳐주세요. 네. 후추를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떡갈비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선 이렇게 한 줌 정도를 잡아주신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납작하게 펴주세요. 아까 잘 잘라준 더덕을 넣고 돌돌 잘 감싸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. 그럼 기름을 살짝 둘러주신 다음에 프라이팬에 이렇게 코팅을 해주시고요. 팬이 조금씩 달궈지기 시작하면 예쁘게 만들어준 떡갈비를 올려주세요.
너무 한 면만 굽게 되면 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익혀주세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떡갈비가 완성이 되었고요. 고명 데코를 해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잣이나 이렇게 파가 있으신 분들은 데코를 해주시면 조금 더 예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